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저의 개인전 난파된 우주선 연구하기라는 개인전 마지막 날인데요. 어, 마지막 날이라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조금 기억, 기록하기 위해서 일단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켰고요. 어, 우선 이렇게 전시장에 올라오시면 이렇게 그 전동희 선생님이 써주신 글이랑 포스터랑 이렇게 그 방명록을 제가 놔뒀거든요. 근데 이거 글을 한번 보시겠어요? 열한 살 꼬맹이 정예빈이라는 친구가 외계인 무섭다고 다음부터 외계인 하지 말래요. 그래서 다음부터 외계인을 안 넣는 걸로. 근데 뭐 어쨌든 이 전시가 좀 실험적인 부분도 있었고 조금 저 스스로 좀 뭔가 계속 지속해오던 것들을 타파하고자 했던 거였기도 했고, 어쨌든 뭐 외계인은 이제 안 할 겁니다. <laughs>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어, <clears throat> 우선 전시장에 처음에 들어오면 제가 홍티아트센터에서 했던 그 영상 기록물이 나오는데요. 아마도 그 홍티에서 했던 전시랑 여기에서 하는 전시들이 조금 다른 내용들을 가지고 있어서 어, 두 개 다 보여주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어쨌든 이렇게 들어오시면 제가 어떤 컨셉으로 전시를 준비했는지 뭔가 되게 어떤 섹션처럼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이제 같이 놔뒀고요. 그리고 어, 어디서부터 봐야 되지? 우선 이렇게 전시장을 들어와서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돌면 이렇게 뭔가 위에서 빛이 내려오는 것 같은 느낌이랑 이렇게 조그마한 작품이 있습니다. 셀프 파킹이라고 돼 있는, 어, 우주선 간판 작업인데요. 이건 되게 제가 이 컨셉을 잡고 처음에 이 작업을 생각했을 때 이게 실제로 있는 간판이거든요. 그래서 이 간판을 아, 그려야겠다. 그래서 뭔가, 어, 좀 막연하게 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 <laughs> 그려져 가지고 제가 오랜만에 붓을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잘 그려져 가지고 저 스스로 좀 되게 만족스러운 작품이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오면 그림 한 점이랑 그림 한 점이랑 여기 이상한 모양의 뭐 물체가 있죠. 근데 이게 이렇게 들어오면 움직입니다. 이렇게 센서에 의해서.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 이걸 제작하는 영상이 있는데 그 이제 우주선 모양으로 제가 제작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이렇게 또 씌워놓고 나니까 사실 막 와, 이거 우주, 우주선이다 하고 <clears throat> 보이진 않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좀 우주선 형상들을 조금 추상적으로 표현하려고 이렇게 했었고, 제가 모터나 이런 것들을 잘 못 쓰는데 이번에 처음 써봐가지고 이 작업이 되게 힘들었어요. 예를 들면 지금 모터의 힘이나 이런 것들이 조절이 되는 건데도 불구하고 처음에 비해서 되게 빨리 돌더라고요. 그러면서 나중에 이게 한 1시간? 한 시간 돌다 보면 얘네들이 너무 빨리 돌아가지고 막 이렇게 그 뭐랄까? 엎어지거든요. 참 그런 면에서도 되게 힘들었고, 앞으로는 좀 모터나 이런 좀 기계들을 연구하다 보면 이런 작업들을 좀 더 제가 어, 재밌게 쓸 수 있는 방향들을 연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아무튼 이런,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어, 계속 도네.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반짝거리는 이런 이미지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조그마한 작업을 볼 수 있고, 여기에 지금 전시된 작품들은 페인팅은 전부 다 이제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거의 다 에어리어 오십일의 지역에 있는 실제 뭐 간판이나 이런 것들을 좀 활용했고요. 어, 이런 것들을 활용한 이유는 어, 좀 실제로 존재하는 곳에 대한 페인팅을 하는 게 저는 익숙해서 이게 뭔가 지어내려고도 생각해봤는데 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저랑. 그래서 이제 실제로 있는 간판들을 활용했고, 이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보자마자 아, 나 이거 그려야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어, 되게 재밌게 작업을 했었던 어, 회화 작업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또 돌면 이런, 이렇게 이런 작품이 있습니다. 이거는 뭔가 그 이번 주제 타이틀인 난파된 우주선이라는 그런 느낌들을 좀 내고 싶었는데, 어, 제가 좀 평소에 쓰던 기법들이라 좀 재밌게 나왔다고는 생각했는데 실질적으로 뭐 전시장에 오니까 좀 얇아 보이기도 하고 좀 그런 느낌들을 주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까이 오면 뭐랄까 이 간판, 이 이번 전시에서 가장 많이 보였던 혹은 제가 가장 많이 리서치했던 어떤 간판의 모양을 또 볼 수 있고, 어, 그리고 이 뒤로 가시면 이거는 홍티 전시에서도 나왔었는데 어 제가 이 작품을 당근마켓에서 구해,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퀄리티가 되게 좋았는데 여기에 이제 위쪽에 우주선을 하나 넣어서 뭔가 이번 전시 컨셉과 맞게끔 어, 작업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입구에 오면 아까 전에 초입에 얘기했던 이게 외계인인 것 같아요. 저, 저도 이제 이걸 외계인이라는 타이틀로 지었고 이게 실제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나사 옷을 입고 있는 외계인이라는 작품인데 어, 이게 가까이 가면 불이 들어오고 어, 센서거든요. 그래서 불이 꺼지고 이렇게 했어요. 불이 꺼지고. 음. 그래서 이 머리 위에 조명을 쏴가지고 뭔가 이, 이 외계인을 뭔가 그 관계? 그런 뭐랄까요? 그냥 이 천장에다가 쏘, 쏘음으로써 뭔가 얘네들이 되게 연결고리를 가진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가면 이게 무서웠나 봐요, 이게. 그래서 이거는 나사옷은 이게 그 어디서 구매할 수 있는 나사옷이었는데 되게 좀 가격은 삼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어, 무섭나요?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돌면 이렇게 또 간판 작업이 있습니다. 제가 회화 작업을 정말 오랜만에 했는데 이거는 아크릴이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는 유화만 많이 썼었는데 아크릴로 작업을 하는 것도 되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뭔가 표현하기도 좀 편한 것 같고, 어, 그래서 다음 전시 때부터는 아크릴을 좀 많이 사용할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가면 이렇게 제가 이번 전시를 준비하면서 공부했던 어, 어, 그 서류들 혹은 어떤 문서들, 그리고 그 해석본, 그리고 책, 책까지 있어요. 이거는 한 만 원짜리인데 그 실질적으로 이걸 공부하다 보니 어, 뭐 아직까지 밝혀진 게 딱히 없더라고요. 저는 사실 좀 그런 걸 기대하면서 이런 것, 서류들을 봤는데 아직 뭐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다 혹은 뭐 이런 것 같다 정도의 자료들만 존재하고 실질적으로 밝혀진 것은 없었기 때문에 제 작업에서 뭔가 구체적으로 표현되는 거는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 문서들을 보고 오른쪽으로 돌면 또 다시 회화 작업이 나옵니다. 그러고 보니 이번에는 되게 회화 작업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이게 뭐 물론 퀄리티가 되게 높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어, 원래 좀 회화 작업이 내 전시에서 굳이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는 되게 많이 썼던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스탑과 워닝, 이런 위험 지역에 대한 뭐 이런 작업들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나오면 이런 다섯 마리의 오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실제로 이제 간판 같은 것도 이렇게 만들어 보고, 어, 이거는 실제로 있는 표지는 아니고 제가 일러스트 같은 거를 좀 이렇게 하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렇게 라카로 작업을 했고, 이제 이렇게 했고, 옆에는 뭔가 납치될 것 같은 오리들 <laughs> 뭐 이런, 이런 작업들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돌면 작업이 두 개, 마지막으로 두 개가 더 나오는데요. 하나는 이런 동그라미 안에 들어있는 이런 이미지고요. 하나는 이 모아이 석상, 제가 홍티에서도 제작했었던 모아이 석상의 이미지를 가지고 회화 작업으로 이렇게 표현해 놓은 작품입니다. 제가 이렇게 잠깐 촬영을 하는데도 눈이 되게 따가운 느낌을 받았거든요. 이렇게 전시장에 이렇게 빛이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 빛을 계속 들어갔다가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가 해야 되는 전시라 이게 아무래도 좀 눈에 무리가 가고 전체적인 느낌도 지금 이렇잖아요.
그래서 조금 아, 눈이 아프다 할 정도로 이제 이런 그 눈에 자극이 많이 오는데, 어, 실제로는 어, 그 제가 생각했던 어떤 우주선이나 외계인들의 느낌들이 좀 이럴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뭔가 빛을 쏘고 어, 사람들이 볼 수 없게끔 만드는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계속 사람들이 빛을 막게끔 이렇게 유도를 했고, 어, 이런 뭔가 계속 빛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면서 좀 우주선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형식들을 좀 취하려고 노력을 했고, 이제 앞으로 홍티 아트센터 결과보고전? 어, 결과보고전이 아니라 오픈 스튜디오 때 이 작업들을 전시해 놓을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뭐 시간이 되시거나 하면 오픈 스튜디오 때 오셔서 이 전시도 보시고 작품들도 보시고 어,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합니다. 어, 그러면 저는 이 전시를 지금부터 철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